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7장 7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17장 7절 말씀입니다. 예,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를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지난주에는요, 비록 유기된 자처럼 보일지라도 주님을 믿는 자들은 자신 가운데 나타나는 그러한 일시적인 현상들 때문에 놀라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초신자들 같은 경우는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선택을 확신하게 해주는 표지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표지들이 있는데 그러한 것들이 그 초신자들 가운데는 굉장히 미미하게 나타나거나 또는 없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자신들한테 그런 것들이 없다고 느껴질 때 초신자들은 굉장히 불안해할 수가 있죠. 아, 내가 유기된 자이기 때문에 혹시 그런 것은 아닐까, 그렇게 불안해할 때가 있는데요. 그렇지만 신주는 전혀 그럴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자들은 이제 불안해하지 말고 그러기보다는 오히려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여러 가지 수단들이 있습니다. 예배, 말씀, 성례, 그리고 기도와 같은 그런 은혜의 수단들에 더욱더 집중을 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 언젠가 하나님께서 자연스럽게 그러한 것들을 알 수 있도록, 또 내가 그러한 삶을 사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 그러니까 때를 기다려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지만 자신이 이렇게 유기된 자처럼 보이는 것은요, 비단 초신자들에게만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오래 믿었다라고 하는 기존 신자들 중에서도 때때로 아, 내가 그러한 사람이 아닐까 느껴질 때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하나님 앞에 돌이키지 못하는 모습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 헌신하고 전적으로 돌이키고 싶은데 여전히 세상에 발을 반쯤은 걸치고 있는 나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즉 마치 로마서 7장에서 바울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라고 외쳤던 그런 모습들이 때때로 오래 믿었다고 하는 그런 기존 신자들 가운데 나타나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면 그들 역시 그런 때에 아, 내가 혹시 구원받지 못해서 이런 모습을 보이나 라고 불안하고 걱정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한번 선택하신 자는 반드시 반드시 구원의 완성까지 끝까지 인도해 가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비록 천국까지 가는 그 천로 역정 가운데 때로는 쓰러질 때도 있고 넘어질 때도 있고 잠시 주춤할 때도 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러한 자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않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자비와 은혜로 때로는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때로는 우리가 그래도 돌이키지 않으면 채찍질해서라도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사람을 돌이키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는 자들은 일시적으로 자신이 구원받지 못한 자처럼 또 유기된 자처럼 그러한 삶의 모습을 나의 삶 가운데 나타난다 할지라도, 그런 모습이 나타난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인해서 근심하거나 불안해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우리의 모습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전적인 주권으로 우리를 선택해 주셨고 또 그 선택에 따라서 끝까지 중간에 우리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의 완성으로 반드시 친히 인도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가 그렇다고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는 것은 아니지만 그것 때문에 우리가 불안해할 필요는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이 여전히 연약하고 부족한 저와 여러분들에게 위로가 되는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16장에서 우리 신자들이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걱정하고 근심할 수 있는 이러한 실제적인 문제를 다룬 신조는 17장에서 더욱 실제적인 문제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입으로 아직 자기 믿음을 고백할 수 있을 만큼 자라지 못한 그 유아기에 죽은 신자들의 자녀의 구원, 그 구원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400여 년 전에 이 도르트 총회가 개최가 되었을 때 그것은 가장 난해하고 어려운 예정론이라는 교리를 다루던 회의였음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기존 신자들, 일반 신자들이 총회장에 참석해서 이 총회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 경과를 굉장히 주의 깊게 살펴보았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교리를 다루는 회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도르트 총회가 그렇게 일반 신자들의 관심까지도 끌었던 이유는 바로 이 문제 때문이기도 하였습니다.
지금으로부터 400년 전에 열렸어요. 도르트 총회는 1618년과 19년에 걸쳐서 일어났었는데 그 도르트 총회 당시를 살펴보시면 당시의 유아 사망률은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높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때 유아들이 얼마나 사망률이 얼마나 되었는지 정확한 통계 자료가 남아있지 않아서 우리가 확실히 알 수는 없지만 17세기 초반 당시의 유럽의 유아 사망률은 대략 한 20%에서 30% 정도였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합니다. 오늘날 지금은 한 0.2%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날 유아들, 한 살 미만의 그러한 유아들이 죽는 사망률을 그때와 비교해 보면 그때 얼마나 유아 사망률이 높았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의 부모들에게는 이 유아 사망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실제적으로 그들에게 다가오는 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네 집이나 다섯 집 걸로 한 집씩 태어난 지 1년도 안 된 유아들이 죽었다는 말이죠. 여러 가지 이유로 죽었다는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중세시대의 로마 카톨릭에서는 유아들이 태어나자마자 정말 곧바로 유아들에게 세례를 주는 것이 일상화가 되었습니다. 사실 이 로마 카톨릭의 교리로만 본다면요, 세례는요, 늦게 받으면 늦게 받을수록 좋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로마 카톨릭에서는 세례를 받을 때 그 세례의 물이 죄를 실제로 사하는 효과가 있다라고 믿기 때문이죠. 원죄뿐만이 아니라 살면서 지었던 개인의 모든 죄까지도 이 세례를 받으면 그 세례의 물로 다 씻음을 받는다, 사함을 받는다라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교리에 따르면 죽기 직전에 세례를 받는 게 가장 효과적이죠. 죽기 직전에 세례를 받으면 내가 태어날 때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원죄뿐만 아니라 평생 살면서 지은 모든 죄를 한 방에 다 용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그렇게 용서를 받고 바로 죽으면 정결한 상태로 죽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초대교회 시대에는요, 실제적으로 세례를 굉장히 늦게 받으려고 하는 그러한 경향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기독교를 공인했던 로마의 황제였던 콘스탄티누스 대제 같은 경우는 정말 죽기 직전에 세례를 받고 죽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세가 되다 보니 이제 대부분의 유럽 사람들, 거의 모든 유럽 사람들이 다 기독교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새롭게 기독교인으로 입문하기 위해서 세례를 받는 경우는 출생을 통한 그러한 경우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중세시대에도 유아 사망률은 엄청나게 높았죠. 여러 가지 질병이나 낙후된 위생시설, 변변치 못한 영양상태 또는 전쟁 등으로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유아들이 어릴 때 목숨을 잃었습니다. 자, 그런데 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로마 카톨릭의 교리에 의하면 세례는 구원의 필수적인 겁니다. 반드시 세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죽기 직전에 세례를 받으면 그것이 가장 효과적임에도 불구하고 유아 사망이 높으니까 그때까지 못 가고 언제 죽을지 모른단 말이죠. 그러니까 아예 유아가 태어났을 때 직전에, 죽기 직전에 죽는 것을 혹시라도 죽을 수 있으니까 이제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유아들이 태어나자마자 세례를 주는 그 유아 세례가 이제 어른 세례보다 더욱더 선호하는 방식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요, 그때 당시에 유아 사망이 얼마나 실제적인 문제였는가, 부모들에게 얼마나 실제적인 문제였는가를 말씀드리고자 제가 이러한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굉장히 그들에게는 현실적으로 다가오는 중요한 신앙의 문제들 가운데 하나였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도르트 총회 당시의 신자들은, 특히 어린 자녀를 가진 부모들은 그 도르트 총회가 구원에 대해서 특별히 그 유아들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는지가 굉장히 그들에게는 중요했던 문제였던 겁니다. 그 결과에 촉각을 기울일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이러한 일반 신자들의 관심을 도르트 총회에 참석했던 총대들도 굉장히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도르트 신조는 하나님의 선택과 유기를 다루는 제1항 17장, 마지막 부분인 17장에서 성도들의 자녀들의 구원의 문제가 어떠한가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도르트 신조 제1항 17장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그분의 말씀에서 판단해야 하며 그 말씀은 믿는 자들의 자녀가 본성적으로가 아니라 부모와 함께 포함된 은혜로운 언약으로 인해 거룩하다고 증언합니다. 그러므로 경건한 부모들은 하나님께서 유아기에 이 세상에서 데려가시는 자녀들의 택하심과 구원에 대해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자, 방금 읽었던 도르트 신조는 경건한 부모, 즉 믿는 신자들을 말하는 거죠. 그 신자들은 자신들의 자녀들이 비록 유아기에 죽는다 할지라도 그들의 택하심과 구원에 대해서 의심할 필요가 없다. 의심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어린 자녀들이 비록 어려서 자신의 입으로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시인하지는 못하지만 그들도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 하나님께서 그들을 선택하셨다라고 말할 수 있는 충분한 또 다른 근거가 성경에 존재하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신조는 일단 그 자녀들이 자신들의 본성적으로 거룩한 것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갓난아이라 할지라도 원죄로 인해서 이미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아이가 죄를 짓지 않는다 해도 이미 태어나면서부터 죄인인 거죠. 그러니까 본성적으로 아이들은 거룩하지 않습니다. 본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거룩하다고 여겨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이 그 근거라는 거죠. 물론 그 언약은 실제적으로는 하나님과 그 자녀들의 부모들이 맺은 언약입니다. 부모들과 하나님이 맺은 언약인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의 언약은 당사자뿐만 아니라 그의 자녀들과 맺은 언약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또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창세기 17장 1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죠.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그러니까 이런 언약, 하나님께서는 너뿐만 아니라 너의 후손과 또 언약을 맺겠다, 너의 후손도 나의 자녀가 되겠다라는 그런 언약에 근거해서 자신의 믿음을 자기의 입으로 고백하지 못하는 유아들도 그들이 이제 신자들의 아이들이라고 한다면 택함을 받고 구원을 받았다라고 그 언약에 근거해서 우리가 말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결국 구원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전적이고 또 주권적인 선물이기 때문에 나이가 어려서 자신의 입으로 믿음을 고백하지 못하는 상태에 있는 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선택을 하셨다라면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10장 3절은 그들의 구원에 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선택함을 받은 어린이들은 어려서 죽는다 하더라도 그가 기뻐하시는 때와 장소와 방법으로, 여기서 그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때와 장소와 방법으로 역사하시는 성령을 통하여 그리스도에 의해 중생되고 구원된다.
하나님의 언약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기로 작정된 신자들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법과 때와 장소에 성령을 통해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로 인해 중생되고 구원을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성인 신자들 같은 경우는 하나님께서 믿음을 선물로 주셔서 그 사람으로 자기 입으로 믿음을 고백하게 하셔서 그로 이제 구원의 길로 나아오게 하시지만 어린 아이들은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나 원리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성인이건 유아건 동일하게 하나님의 선택에 근거해서 성령을 통해 그리스도에 의해서 중생되고 구원을 받도록 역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방법이 조금 다를 뿐이지 원리는 같다라는 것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혹시라도 주변에 불의의 사고나 질병 등으로 인해서 어린 자녀를 잃거나 또는 유산 등으로 인해서 태아를 잃고 슬픔에 잠겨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가서 이러한 말씀으로 위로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이 일 가운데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믿는 가정의 자녀로 태어났기 때문에 또는 잉태되게 하셨기 때문에 그 아이는 하나님의 언약에 따라서 하나님의 선택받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이 확실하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시고, 그래서 지금 그 아이는 하나님의 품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고 있을 거라고 분명히 말씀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위로가 필요한 자들에게 이러한 말씀이 큰 위로가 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절망에 빠져있는 정말 진정한 위로가 필요한 우리의 믿음의 형제 자매들에게 그러한 진정한 위로를 전달해주는 참된 위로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를 이 시간 주님의 귀한 존전 앞에 나오게 하시고 또 유튜브를 통해서 귀한 새벽 제단을 쌓으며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돌려드릴 수 있도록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은혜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가운데 때로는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로 인해서 어린 자녀를 잃거나 유산을 하여 말할 수 없는 슬픔에 잠기게 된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이 그들에게 위로가 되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확실하게 깨닫고 우리로 그들을 위로할 수 있는 그러한 위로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는 구원의 진리를 이 시간 다시 한번 확실하게 깨닫고 아무런 공로 없음에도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감사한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올 때 빈손으로 나오지 아니하고 귀한 예물 드리는 우리 믿음의 권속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으로 감사의 예물을 드립니다. 또한 작정된 순서에 따라서 1000번째 헌금의 제사를 주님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귀한 예물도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천배 만배 축복으로 주님께서 되갚아 주시며 귀한 예물들이 쓰이는 것만 하나님의 영광만이 온전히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올 한 해 동안 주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귀한 일들 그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 주시고 반드시 약속의 말씀들이 이루어지는 은혜도 그들 삶 가운데 누리는 귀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번 말씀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으로 귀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이제 피부 이식을 하시고 병원에 계시는데 하나님께서 이식된 모든 피부들이 잘 아물고 또 잘 차올라서 속히 퇴원하실 수 있도록 건강하게 지내시고 정말 속히 퇴원하실 수 있도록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오늘 드려지는 모든 예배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영상으로 드려질 텐데 영상으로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동일한 은혜를 함께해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각 처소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혹시라도 출타하는 성도들이 있다면 출타하는 곳에서 동일한 은혜로 주님께서 함께 은혜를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전을 사모하며 같이 이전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약속의 말씀과 다섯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고 특별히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말씀 붙잡고 간절히 기도하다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렇게 새벽 제단을 쌓으며 하나님 앞에 영광 누릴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을 허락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우리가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할 때 먼저 우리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드려지는 모든 예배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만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며 특별히 우리 담임 목사님 이제 3살 이식을 받으시고 하나님 아버지 치료하는 가운데 병원에 계시는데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속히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영상으로 드려질 터인데 모든 예배 가운데 주님께서 동일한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혹시 설날 연휴로 인해서 출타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있다면 있는 곳에서 동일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고 평안한 가운데 지내다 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로 품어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 5가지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올 한 해 반드시 약속의 말씀 5가지 기도 제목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고, 우리가 정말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간구했던 것보다 더 풍성하게 열매 맺고 이루어지는 결실을 보는 그런 귀한 한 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